입니다. 법원행정처장님, 예. 대한민국 헌법 67조, 어, 대통령은 국민들의 보통 평등 직접 비밀 투표에 선출된다 하는 조항 당연히 알고 계시겠죠? 예. 예. 대통령은 국민이 투표로 뽑는 거지 대법관들이 뽑는 게 아니죠? 그렇습니다. 네. 근데 어쨌거나 원했든 원하지 않든간에 이 대선 한복판에 아, 법원이 뛰어든 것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 지금 온통 내일 5월 1일 선고가 어떻게 될 것인가 하는 것이 초미의 관심사입니다. 그럼 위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2002년부터 2023년까지 상고심 형사 공판 사건 40만 1,476건 중 20무죄 사건은 3만 5,508건. 이중 파기자판은 유죄 형량이 확정된 사례는 0건입니다. 파기 자판은 단한 건도 없었습니다. 최근 10년간 상고심 형사공판특별법 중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 1656건 중 파기 자판은 0건, 파기환송은 76건으로 4.6%에 불과했습니다. 2023년 1년간 공직선거법 266건 중 파기 자판 0건, 파기환송 4건입니다. 이런 통계가 있더라고요. 그런데 이런... 20년 동안 파기자판이 없었던 대법원의 이 8년대 파기자판을 하라는 등의 주문을 하는 분들은 대법원에게 새 역사를 창조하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희들은 내일 재판 네. 담당히 기다린다는 말씀 알고 있습니다. 생각이 없습니다. 네, 어, 잘 해주시라 믿습니다. 지기현 판사요. 예. 우리 행정처장님도 재판 많이 해보셨겠지만 보통 신원 확인할 때 이름이 뭡니까? 직업이 뭡니까? 보통 이렇게 묻죠. 예. 근데 판사 자기가 묻고 대답하는 경우는 보신 적 있습니까? 어, 자, 그리고요. 예. 뭐, 누가 신청이 없어서 촬영을 허가하지 않았다 그러는데 이게 보면은요. 방, 법정, 방청 및 촬영 등에 대한 규칙. 여기 어떻게 어떻게 돼 있냐면요. 피고인의 동의 여비에도 불구하고 촬영 등 행위를 허가함이 공공의 이익을 위하여 상당하다고 인정되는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한다. 판사가 재량으로 공개 촬영할 수 있어요. 이건 안 해요. 판사 재량으로 내란 피고자 피고인을 석방시켜 놓고 그런 것은 본인이 석방시켜 놓고 이 촬영 정도는 본인이 재량 상임에도 불구하고 다른 핑계를 대면서 촬영 업을 안 해요. 그리고요, 박근혜 전 대통령은 요주 사회재판에 있어요. 직위원 판사는 월 사회재판이에요. 내란 숙의 피의자, 피고인 윤석열을 구속시킬 생각이 손톱만큼도 없는 것 같아요. 아니, 무슨... 성폭력 피의자가 뭐 출소한다 그러면 그 동네가 난리가 나고 뭐 하고 위험하다 이렇게 했는데 저는 지금 대한민국 5천만 국민 중에서 가장 위험한 사람이 윤석열이라고 생각해요. 당장 구속시켜야죠. 윤석열에는 이렇게 너무너무너그럽고 간대한데 법원 한번 보실까요? 이재명 민주당 대통령 후보에 대해서는요 재판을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대선 선거 기간 내에도 법원에 나오라는 거 아닙니까, 지금? 5월 13일, 5월 20일, 5월 27일, 6월 3일, 6월 3일 대통령 선거일도 이재명 대통령 후보, 후보는 재판받으러 나와라. 서장님. 예. 법은 도덕과 양심의 최소한이고 상식의 범위에 벗어나야 됩니까, 법이? 법은 상식을 반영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이게 상식적으로 생각하세요? 상식적이라고? 개별 재판사항이 원한 것이라서 그 부분은 제가. 아니, 그건 아닙니다. 그냥 답변하지 못하고 그냥 공부하면 가만히 계세요. 아니, 유력 대선 후보고 여론조사 지지율 제일 높은 대선 후보에게 대통령 선거 투표 일 그날도 나와라. 이런 엄격한 원칙을 윤석열에게 적용하셔야죠 법원에서 윤석열에는 한없이도 그렇고 이재명에 대해서는 한없이 가혹하고 이게 법원의 상식입니까? 답변하세요 이 부분은 말씀드린 바와 같이 개별 재판부에서 개별 법관들이 헌법과 법률과 양심에 따라서 법적인 정의를 세우기 위해서 재선을당하고 저는 검찰 측에서 재판부 기피 신청해야 된다고 봅니다. 이런 사람이 재판하면 윤석열 무죄 때리겠어요, 보니까? 법원의 신뢰를 위해서 법원에서 한번 심각하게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충원 드립니다.